울산 남구 투어 육십 초. 오늘 찾아온 곳은 애견들의 성지 애견운동공원. 운영시간은 월마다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요금은 남구 주민은 이천 원, 타 지역은 삼천 원입니다. 들어가시기 전 이용 수칙 한번 읽어주시고 키높이를 재고 대형견과 소형견으로 나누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어이, 뛰어놀고 싶다. <laughs> 모든 것들이 강아지 입장에서 준비가 되어 있는 애견운동공원, 물론 배변 봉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애견들이 뛰어놀다 들어갈 수 있는 수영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오늘 처음 본 강아지지만 뛰어놀다 보면 친해질 수 있는 바로 이 공간. 같이 놀 생각하시니까 벌써 기대되시죠? 들어가서 잠시 쉴 수 있는 휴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애견들이 즐길 수 있는 기구들, 그걸 지켜보는 주인님의 좌석까지. 애견운동공원에 와서 즐겁게 놀아봅시다.